안녕하세요. 달리는! 오늘은 대전 대덕구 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이 건물은 상가 건물 용도보단 사옥으로 쓰시기에 적합한 건물입니다. 오정동 같은 경우에는 공장이라든지 제조업체, 창고들이 많이 있는 동네로서 그쪽 관련해서 관련된 회사들도 많이 있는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자, 트럭들 많이 다니죠? 그렇습니다. 제조업체들이 많아요. 자, 우측에 보이는 건물 동도초등학교가 되겠고요. 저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내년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중촌역 푸르지오 센텀파크. 아유, 이름 너무 어려워요. 뭐 너구리라든지 호떡 뭐 이런 이름으로 지으면 쉬울 텐데 요즘 아파트 이름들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있어 보이긴 해요. 뭔 소리죠? 자, 요쪽 각도에서 봐도 건물이 이뻐요. 자, 뒤편 보시겠습니다. 뒤편에도 노출도가 굉장히 좋고요. 지금 셔터를 내려놨는데 주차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이 건물은 특이하게도 건축물 대장상에는 주차 면적, 주차 대수가 나오지가 않는데 실제적으로 한 네 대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정면과 우측에 보이는 담이 경계가 되겠고요. 주차장은 정면과 뒤쪽에서 모두 주차가 가능해요. 자, 이제 크지 않게 작은 사업 용도로 쓰시기에는 금액도 저렴하고 딱 맞는 물건일까 싶은데 실내 안 보여드리면 섭섭하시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부 한번 보실게요. 자, 내부입니다. 음악학원 같은 걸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학교도 가깝고 가벽 설치로도 되어 있어서 뭐 학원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사무실로 쓰셔도 딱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박장 뭐 이런 건 안 돼요. 네. 자, 이 건물 같은 경우에 현재 지하와 삼 층이 공실이고요. 사 층은 직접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삼 층과 사 층 두 개 합하면 백 평 정도가 되는데 그 공간을 직접 사업 용도로 쓰시면서 나머지는 세 받을 생각이신 분들에게 딱 맞는 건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완강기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불나면 유리창 깨고 저거 타고 내려가시는 거예요.
자, 완강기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도 구분구분 잘 나눠져 있습니다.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다시 사용하셔도 되고 인테리어를 다시 하셔서. 자, 탕비실. 아쉬운 점 중 하나, 화장실은 한 개입니다. 사실 이 연식 건물들이 거의 다 하나예요. 자, 이 건물 현재는 사 층에서 옥상을 직접 사용하고 있어서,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옥상은 못 보여드리는데, 앞으로 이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옥상은 뭐 개인적으로 오픈해서 쓰시길 권해드릴게요. 자, 막혀있죠? 옥상은 못 봅니다. 자, 내려가 보시죠. 자, 현재 지하 공실인데 앞으로도 공실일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면 싼 가격에 창고 같은 걸로 임대를 주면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신 건물 정보입니다. 대전 대덕구 오정동 동도초 앞 구십일 점 삼 평의 대지, 제이 종 일반 주거, 대장상 주차는 영 대, 실제는 네 대, 연면적은 이백사십육 점 팔 평, 사용승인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받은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의 상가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으며 현재 지하와 삼 층은 공실, 사 층은 직접 사용 중입니다. 매매 금액은 십일억 오천, 실투자 팔억 칠천 투자했을 때 순월세 백칠만 원이 나오는 수익률 일 점 사칠 퍼센트의 상가 겸 사옥 건물이고요. 지하와 삼 층, 사 층을 제외한 수익률로서 지하 빼고 삼 층, 사 층을 천에 육십으로 각각 임대 줬을 시 실투자금은 팔억 오천, 수익률은 삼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이러나 저러나 수익률은 아쉬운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직접 쓰실 분들에게 권해드리고요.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